아이고, 웬 수박이야? 요즘은 웬만한 큰 마트엔 다 있어요, 어머니. 오늘 아버님 기일이잖아요. 아버님 살아생전에 유일하게 좋아하던 거라 아버님 드리고 싶어 사왔어요.
잘했네. 아빠 좋아하시겠다.
이거 근데 비싼 거 아니야? 겨울에 수박 사려면 꽤 비쌀 텐데. 그렇게 안 비싸요, 어머니. 1년에 아버님 기일 한 번인데 비싸더라도 해드리고 싶었어요. 저 많이 예뻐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보고 싶은 마음 이렇게라도 표현하고 싶네요. 여보, 애들이 당신 수박 좋아한다고 이 겨울에 그 비싼 수박을 다 사왔네요. 당신 덕분에 한겨울에 수박을 다 먹어보겠네요.
엄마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 무슨 아빠 덕분이라고.
얘는 내가 뭘 어쨌다고 그러니? 그래, 어머님이 뭘 어쨌다고 그래. 우리 속상할까봐 그러시는 것도 모르고. 한 달 뒤.
아무래도 우리 엄마 이상한 것 같아. 무슨 치매도 아니고.
당신 그게 무슨 소리야? 왜? 나 모르게 무슨 일 있었어?
아니, 그렇잖아. 당신 요즘 엄마 이상한 낌새 못 느꼈어? 원래도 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아빠 돌아가시고 충격이 크셨는지 어딘지 모르게 치매 초기 증상 같기도 하네.
그러고 보면 나도 좀 이상하긴 해. 지난번 아버님 기일 때 말이야. 한겨울에 수박 나오는 거 신기해하시더니 아버님 덕에 수박 먹고 싶대서 당신이 뭐라 그랬잖아?
어, 그랬지. 근데 그건 엄마가 우리 속상할까봐 그런 거라며? 근데 그게 왜?
아니, 그땐 그런 거라 생각했는데 당신한테 말은 안 했지만 그 이후에도 계속 수박 정말 또 살 수 있냐고, 정말 한겨울에도 파는 거 맞냐고 하도 그래서 마트에 같이 간 적 있어.
그랬어? 근데 그게 왜?
근데 마트에 진열된 수박을 보더니 어린애처럼 막 깔깔대면서 진짜라고 진짜 내 말이 맞다고 웃으시는데 주위에 사람도 많고 애도 아닌데 왜 이러시는지 당황했거든. 당신 말 들으니까 정말 이상이 있는 건 아닌지 걱정되네.
다음 날.
다행히 어머님 치매는 아니세요. 그런데...
그런데라뇨? 치매는 아닌데 무슨 다른 질병이라도 있으신가요?
경계성 지능 장애세요.
경계성 지능장애요? 그게 무슨 말이세요? 우리 어머님 지능이 떨어졌다는 건가요? 충격을 받으면 그렇게 되나요?
저희 엄마 식당에서 일도 하세요. 지능이 떨어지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나요? 검사 결과가 잘못될 수 없나요?
일단 경계성 지능장애는 선천적인 요인이 많아요. 치매처럼 후천적으로 발병되는 건 아닙니다. 쉽게 말해 7살 지능에서 멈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상적인 일들이나 대화는 크게 어렵지 않지만 생각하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건 힘들죠. 잘 생각해 보세요. 일상에서 느꼈던 어딘지 모르게 철없던 행동들이 대부분은 깊은 사고를 못해서 생기는 일들이니까요. 그럼 어머님이 수박에 그렇게 반응했던 게 진짜 신기해서였다니.
나는 평생 엄마가 해맑은 소녀 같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다니.
한 달 뒤. 어머니 오셨어요? 오늘도 설거지 하시느라 힘드셨죠? 저녁 차려놨어요. 어서와 드세요.
고기 반찬 있지? 힘든 일을 하고 나면 고기를 먹어줘야 해. 엄마, 식당 일하는 거 안 힘들어? 쉬어도 된다니깐. 무리할까봐 걱정돼서 그래. 설거지가 뭐가 힘들어? 서빙하려면 주문 외워야 해서 머리 아프지. 음식값 다 다른데 계산하려면 머리서 쥐나지. 근데 설거지는 그런 거 없잖아. 몸은 좀 힘들어도 난 머리 아픈 것보다 낫다.
그래도 어머니, 힘들면 언제든 그만두세요.
그래요, 엄마. 내가 엄마 못 모시겠어. 그러니까 무리하지 마.
내가 설거지해서 지금까지 얼마나 돈 많이 모았는데 너네들 알면 깜짝 놀랄걸? 다 할만해서 하는 거니까 내 걱정은 안 해도 괜찮아.
일주일 뒤. 어머니, 저 왔어요. 일찍 오셨네요. 오늘은 가게 안 나가셨어요?
애미야, 어디 다친 데 없는 거지? 그 사람들 말이 맞았네, 맞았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 그게 무슨 말이세요? 다치다뇨? 그 사람들 말이 맞다뇨? 감사하다뇨? 하나씩 천천히 얘기해 주세요. 무슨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무슨 소린지 모른다니 왜 몰라? 너 방금 전까지 나쁜 사람들한테 붙잡혀 있었잖아. 그런데 정말 금방 풀어주고 다치지 않고 왔으니 감사하다는 거지.
어머님, 자세히 좀 얘기해봐요. 제가 나쁜 사람들한테 붙잡혔어요? 근데 어떻게 풀어놨는데요? 그걸 어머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얘가 왜 이래? 기억 안 나? 너 나쁜 사람들한테 붙잡혔잖아. 그 사람들이 전화 바꿔주니까 어머님 무서워요. 저 좀 살려주세요. 그랬잖아. 그래서 내가 돈 보내줄 테니 우리 며느리 다치지 않게 해달라고 사정했는데.
어머님, 그러니까 제가 나쁜 사람들한테 붙잡혀서 살려달라고 어머님께 사정했고 어머님이 돈 보내줄 테니 저 풀어달라고 했단 거죠?
그래, 그렇다니까. 그래서 너 이렇게 빨리 집에 올 수 있었잖아. 다행이야. 그래도 그 사람들이 정말 나쁜 사람들은 아니었나 봐. 나쁜 사람들은 돈도 가져가고 사람도 죽인다던데. 다행이야, 다행.
근데 어머님 돈이 어디 있어서 돈 보내줬어요? 돈은 다 아범이 관리하잖아요.
나도 돈 있다. 내가 전에 말했잖아. 설거지에서 모은 돈 되게 많다고. 나 2천만 원이나 있었어. 이젠 하나도 안 남았지만 괜찮다. 너 이렇게 살아 돌아왔으니 됐지. 나 그 돈 하나도 안 아까워.
그날 저녁.
그러니까 어머님 전화가 모르는 전화로 왔고 며느님을 데리고 있다고 말했다는 거죠?
네, 경찰 양반 그랬다니깐요. 며느리가 잡혀있다고 전화까지 바꿔줬다고요.
며느리가 전화를 받고 뭘 했는데요?
어머님 무섭다고 제발 살려달라고 이 사람들이 원하는 거 다 해주라고요.
그래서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알려주는 은행으로 돈 붙였어요. 돈 붙이니까 금방 풀어줘서 10분도 안 되었는데 애가 집으로 돌아왔다니까요.
보이스피싱 당하신 거 맞습니다.
어떻게 해야 해요? 돈은 찾을 수 있나요? 보이스 뭐? 그게 뭐다냐?
사실 돈을 찾는다는 건 어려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돈을 안 보내는 건데 대부분은 보내고 난 다음이고 범인들은 대포 통장을 써서 원금을 찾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지금 그게 무슨 말인데? 보이스 그게 뭔데? 돈을 찾는다니? 협박범을 찾을 수 있다는 거냐?
엄마 사기당했어. 그 돈 날린 거라고. 유미한테 전화 한 통화만 해봤어도 거짓말인지 아닌지 알 수 있잖아. 아니, 유미가 아니라 나랑 상의만 했어도 이런 일 일어나지 않잖아.
지금 당장 보내지 않으면 유미한테 해코지 한다는데 어떻게 하냐? 유미가 전화 바꾸더니 어머님 무섭다고 여기 사람들이 막 칼 들고 있다는데 어떻게 너한테 전화해? 너한테 전화하는 그 순간에 유미 잘못되면 그땐 어떻게 하려고? 빨리 보낼수록 안전하게 보내준다니까. 나는 고민도 안 하고 보낸 거지. 그런데 그게 사기라니?
자자, 진정들 하세요. 여기서 이렇게 싸우셔봤자 소용없습니다. 그래봤자 서로 마음만 더 상해요. 최선을 다해서 잡도록 해볼 테니 오늘은 이만 돌아가세요. 진전되는 대로 바로 연락드릴게요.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경찰 양반, 꼭 좀 부탁드려요. 뭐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사기라면 사기범들 꼭 잡아서 내 돈 돌려줘요.
네, 어머님. 최선을 다해볼게요. 들어가세요.
부탁드려요, 경관님. 그날 밤.
엄마, 뭐라도 좀 드세요. 그러다 병나겠어요.
놔둬라. 이러다 죽을란께. 어머님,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그래, 엄마. 죽는다니 엄마가 왜 죽어? 그 돈 어떻게든 찾아줄 테니까 걱정 말고 죽이라도 좀 드세요.
먹긴 뭘 먹어. 내가 어떻게 모은 돈인데. 나는 유미가 붙잡혔다고 그래서 유미 구하려고 그런 건데. 나쁜 사람들. 근데 아가, 정말 너 아니었냐? 분명 네 목소리였는데. 설마 나한테 장난치는 거 아니지? 이 사람이 엄마한테 그런 장난을 왜 쳐? 뉴스에서 계속 나오잖아. 그런 거 다 거짓이라고. 뉴스에서 맨날 보더니 그런 것도 기억 못하고. 아니야, 분명 유미 목소리였어. 니네 설마 둘이 짜고 나한테 장난치는 거 아니지? 나 이런 장난 싫다. 내 돈 돌려줘, 어? 아니, 엄마가 그 돈 힘들게 모은 거 다 아는데 그냥 달라고도 못하는 판국에 이런 사기로 그 돈을 뺏는다고? 엄마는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잃어버린 돈은 중요하고 자식들 속상한 건 생각 못해? 아니면 아닌 거지. 왜 화를 내고 그래? 분명 유미 목소리였다고. 네가 들었어도 유미 목소리라고 했을 거야. 대체 몇 번을 말해. 당황스러우니까 비슷하게 들리는 거라고. 유미 아니었다고. 당신 그만해. 당신까지 대체 왜 이래? 어머님, 괜찮아요. 꼭 잡을 거예요. 걱정 마세요. 아이고, 늙으면 죽어야 해. 뭐가 뭔지 구분도 못하고 그랬으니. 아이고, 내 돈! 그러지 말고 어머님 뭐 좀 드세요. 그러다 병나겠어요. 범인을 잡더라도 어머님이 건강해요. 뭘 어떻게 하죠? 범인 잡는 거 어렵다며. 놔둬라. 똥인지 된장인지도 구분 못해서 돈 잃어버렸는데 내가 무슨 자격 있어서 밥을 먹겠니? 몰라. 엄마 마음대로 해. 자식들 말은 듣지도 않고 당신 고집대로 하는데 내가 무슨 수로 그 고집을 꺾냐고. 어머님, 저 사람도 속상해서 그래요. 아시죠? 어머님 걱정되고 속상한 마음에 그런 거니까 저 사람 신경 쓰지 말고 식사하세요. 네? 애미야, 너밖에 없다. 준호는 화만 내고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나는 너 구하려고 한 것밖에 없어. 네, 알아요, 어머니. 어머님이 절 사랑하는 마음 충분히 알았으니까 이제 식사 좀 하세요.
일주일 뒤. 사돈 어른은 어때? 여전히 식사 잘 안 하셔? 그렇지 뭐. 누워만 계셔. 아무것도 안 먹으려고 하시고 한참 혼자 무언가를 골똘히 생각하는 날에는 나도 안 보고 싶어 하셔. 넌 왜? 내가 장난친다고까지 생각하시더라. 분명 내 목소리였는데 내가 아니라고 한다고. 사기당한 돈은 둘째고 내가 어머님한테 심한 장난친다고 생각하셔. 그래서 내가 괘씸하대. 아이고, 마음이 단단히 토라지셨구나. 그래서 이서방은 뭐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야 답답해하지. 근데 뭐 도무지 말이 통해야지. 어르고 달랬다가도 대화가 안 통하니까 다시 크게 화내고 반복하는 게 일상이지. 경계성 지능 장애가 뭔지 크게 와닿은 적 없는데 이런 문제가 생기니까 알겠더라. 상식적인 이야기가 안 통하니까 그게 제일 힘들어. 사돈 어른은 오죽하겠어. 다 너 하나 살리자고 그런 건데 여기서 지능이 왜 나와, 이 못된 지지배야. 내가 너 그렇게 키웠든? 나 같아도 내 새끼 붙잡혀서 돈 달라고 하면 눈부터 뒤집히겠다. 그 상황에서 상황 판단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부모가 세상 몇이나 되겠어. 사돈 어른이 그만큼 널 예뻐한다는 건데 고마워할 줄은 모르고. 알아, 나도 알지. 그 마음 왜 몰라. 그러니까 더 속상하고 그런 거지. 내가 어떻게 해주고 싶어도 방법이 없잖아. 어머님은 들어 누우셔서 아무 말도 안 들으려고 하지. 준호 씨는 준호 씨대로 화난다고 어머님이랑 말도 안 섞으려 하지. 나도 이 상황이 답답해서 그래. 다음 날. 자, 이거 받아. 이게 뭐야? 웬 통장? 어제 봤는데 다시 보자는 건 이것 때문이야? 받아. 너 주는 거 아니야. 사돈 어른 가져다 줘. 어머님? 일주일이 지나도록 밥 한 숟가락도 못 드신다며. 내 딸까지 미워하게 생겼는데 그러다 마음의 병 생기면 건강하던 사람도 무너지는 거 한순간이다. 더군다나 바깥 사돈도 돌아가셔서 붙잡아둘 사람도 없는데 건강이나 마음 더 무너지기 전에 붙잡아야지. 너랑 이서방 사이도 멀어지고 있다며? 돈 2천만 원에 가족이 무너지게 생겼는데 아무리 노력하면 뭐해. 돈이 돌아오지 않으면 다 소용없는 거. 이거 가져다 드리고 어머님 마음 보듬어 드려.
이걸 어머님 드리면 마음이 풀릴까? 뭐라고 해? 범인 잡았다고 말해? 갑자기 이렇게 돈 가져다 드린다고 순순히 믿으실까? 말이 안 되잖아. 뭐가 말이 안 돼? 범인 잡혔고 잡혔으니 돈 돌려받았다는 건데 어떻게 말하냐에 따라 다른 거지. 돈 돌아와야 마음도 풀어지고 예전처럼 다시 일어서실 거 아니야. 엄마가 무슨 돈이 있다고. 엄마 마음은 알겠는데 나 이 돈 못 받아. 엄마가 말한 게 방법이라면 준호 씨랑 상의해서 다른 방법 찾아볼게. 마음은 고맙지만 이 돈은 못 받아. 어른이 줄 땐 받는 거야. 막말로 너 사는 것보다 나 사는 게 나으니까 주는 거야. 내가 나 쓸 돈도 없는데 너 주겠어? 너도 너지만 사돈 어른 딱 해서 주는 거니까 잔말 말고 가서 연기나 잘해. 실수하지 말고. 엄마, 고마워. 고마우면 사돈 어른에게 더 잘해. 세상 어디에도 그런 시어머니 없다. 내가 낳은 자식도 아니고 며느리가 잡혔다는데 며느리 살리자고 돈을 보내? 나 말고 사돈 어른에게 잘해. 그날 저녁. 어머님, 어머님! 경찰서에서 연락 와서 저 방금 경찰서 다녀왔어요. 그래, 경찰 양반들이 뭐라고 하든 잡혔대? 소식은 있대? 네, 어머님. 잡혔대요. 어떻게 잡았대? 내 돈도 돌려받을 수 있대? 네, 어머님. 꼬리가 길면 잡힌다고 그 사람들이 또 다른 사기치려다가 잡혔대요. 다행히 어머님 돈도 아직 가지고 있었고요. 정말? 그래서 내 돈도 돌려준대? 아이고, 하느님, 감사합니다. 네, 어머님. 어머님이 저 살리려고 보냈던 2천만 원도 돌려주고요. 거기에 어머님 마음 아프게 한 죄로 더 줬어요. 위자료 같은 거요. 뭐? 더 받아왔다고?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해주디? 재판으로 가면 그 사람들이 더 불리하니까 적당선에서 마무리하고 싶었나 봐요. 어머님 속이고 마음 아프게 한 거 미안하다고 1,000만 원이나 더 줬어요. 뭐? 1,000만 원이나? 정말, 정말 그 돈까지 나 주는 거야? 나 그 돈 받아도 되는 거 맞아? 그랬다가 이번엔 내가 경찰서 가는 거 아니고?
아니에요, 어머님. 경찰서에서 제가 다 설명 듣고 받아왔어요. 이제 돈 걱정 마시고 식사 좀 하세요. 벌써 일주일 넘게 제대로 된 식사 안 하셨어요. 그러다 몸 상해요.
나 밥 따오. 돈도 찾았는데 더 이상 누워있을 이유 없지. 애미야, 나 고기 반찬에 밥 따오.
한 달 뒤.
엄마, 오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오늘도 일하느라 힘드셨죠?
괜찮아. 늘 하던 일이라 몸은 좀 힘들어도 마음이 편해. 유미가 퇴근하고 집에 와 저녁 차리느라 고생했지. 아니에요, 어머니. 어머님이 출근하시기 전 해놓은 밑반찬에 찌개 하나만 끓여 차렸는걸요. 어머님이 해두셨는데 제가 칭찬받네요. 원래 상 차리는 게 제일 번거로워. 밥도 해야 하고 모두 덜어서 놔야 되고. 예쁜 며느리 둔 덕에 편하게 앉아서 밥 얻어먹네. 오늘도 고기 반찬 있지?
하여튼 우리 엄마 고기 반찬 정말 좋아한다니깐. 손주보다 고기 반찬 좋아하는 할머니는 세상에 아마 우리 엄마 한 명뿐이지 않을까?
고기가 어때서? 맛있지, 몸에 힘나게 하지. 매일 삼시세끼 고기만 먹으면 좋겠네. 네, 어머님. 매일 고기 반찬 해드릴게요. 지금처럼만 건강하세요. 아셨죠?
건강한 것도 건강한 거지만 앞으론 누가 잡혔다 또는 쓰러졌다 아니면 병원비가 급하다 전화 오면 어떻게 하라고?
아들에게 전화하라고. 전화 안 되면 경찰서에 가라고 했어.
맞아, 엄마. 그 사람들이 경찰서 안 된다고 하면 어떻게 하라고?
준호 네가 적어준 쪽지 가지고 은행으로 가라고 했어.
맞아. 내가 계속 물어볼 거야. 엄마가 잘 모르겠으면 내가 핸드폰에 붙여준 쪽지를 다른 사람에게 보여줘. 알았지?
6년 뒤. 애미야, 이거 성민이 대학 갈 때 보태라. 네? 이게 웬 통장이에요, 어머니? 성민이 대학 갈 때 보태려고 성민이 태어났을 때부터 꾸준히 모았던 통장이야. 이제 만기라 너 주는 거야. 그동안 수고했다. 이 돈으로 성민이 대학금 보태. 3천만 원이나요? 어머니가 무슨 돈이 있다고 이렇게 큰 돈을 주세요. 전 어머님께 해드린 것도 없는데.
왜 해준 게 없어? 매일 맛있는 고기 반찬도 해주고 딸처럼 친구처럼 같이 지내주는데 성민이 태어날 때부터 해주고 싶었던 거야. 매달 조금씩 넣느라 시간이 오래 걸렸어.
어머니, 어머님이 힘들게 모은 돈인데 저 이 돈 못 받아요. 평생 설거지하며 모은 돈인 거 아는데 제가 어떻게 받아요?
너 주는 거 아니야. 성민이 주는 거야. 성민이 좋은 대학 갔다며. 좋은 대학이면 돈도 많이 들어갈 거 아니야. 내가 준호 키우며 많이 못 해줬어. 그래서 성민이한테는 꼭 해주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 아무 말 하지 말고 받아.
어머니, 정말 감사해요. 제가 평생 잘할게요. 그 후, 어머님은 이제 식당 대신 평생 학습센터를 다니세요. 배우는 것도 재밌고 친구도 생겼다며 소녀처럼 웃으시죠. 경계성 지능 장애라는 소리를 듣고 처음엔 걱정했지만 순수하고 사랑 많은 어머님 모습에 오히려 가족 사랑이 더 끈끈해지는 걸 느낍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어요. 어머님, 사랑해요.